냐 이가?
오 번.
노루야, 노루 새끼. 캐슬렉스 육 번 홀 노루 등장. 노루 가족. 이건 에미. 제 뒤에 새끼. 사슴 아님 노루.
사슴 아닌 노루.
애기들아 일어나라. 초콜릿 하나 줄까? 초콜릿 먹을래? 에미는 이 사람들 신경도 안 써. 이 새끼 봐라. <laughs> 아, 귀엽네 저거. 응? 새끼가 귀여워. 애기들아, 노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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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루. 골프장에 노루 출연. 전혀 사람을 의식하지 않습니다. 저하고 딱 십 미터 떨어졌습니다. 십 미터. 이리 와라. 초콜릿 하나 먹을래?